아, 참 고생 많이 했네. 이, 나 태우고 다니냐고 고생 많이 했다. 안녕하세요. 아, 또 오랜만에 또 뵙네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아, 제가 또 이렇게 딱 영상을 킨 거는, 제가 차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아, 렉스턴 스포츠 칸인데, 아, 뭐 흙탕물에 와갖고 뭐 새 차가 그냥 지저분해네. 아, 그래. 아, 또 소개 한번 딱 해드리려고. 뭐 나름대로 차가 매력이 있더라고 이게. 아직 좀 뭐야, 뜯지도 않았어요. 봐봐요. 아직 뜯지도 않았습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요거 있고 양쪽으로 또 요게 있더라고요. 열선도 있고. 이게 짐, 제가 산을 다니니까 항상 짐을 많이 실어야 되는데, 아, 보세요. 아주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이거는 이 두 가지인데, 뭐야, 5링크하고 뭐야, 스프링, 쇼바가 스프링이 아니고 저거 판 스프링이거든요. 그 두 가지인데 저는 판 스프링을 끌면은 바닥 그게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판 스프링이. 그거는 700kg까지 실을 수 있는데, 아, 요거는 스프링이라 500, 중량 500까지. 아, 500이면 뭐 충분하죠. 그죠? 화면에 다 담질 못하네. 차가 크니까 좀 줄여야겠다. 자, 칸이라고 이렇게, 아, 뭐 징기스칸, 이 칸인가 아니면은 여기 한 칸 더 늘렸다고 해갖고 칸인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렉스턴 스포츠 칸이라고 이렇게 딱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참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렇게 딱 크게.
요거는 제가 또 롤바는 따로 다른 겁니다. 요게 이 칸은 요게 달라붙어 있어야 예쁩니다. 예. 그냥 저게 없으면은 벽이 패기 싫어요. 예, 롤바는 딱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야지 차가 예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차 이게 색깔을 봤는데, 빨간색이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예. 빨간색이. 발판도 이렇게 발판도 있고, 예. 여기 참 잠깐. 자, 그럼 차에 한번 타 보겠습니다. 발판 밟고. 자, 시동 한번 걸어볼까? 이렇게 딱 나오죠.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예. 여기 봐보세요. 요거 접는 거, 요거는 요 백밀러 조작하는 거, 뭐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8건과 충격 감지 녹화 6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알았어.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알았어. 요거 뭐 창문 내리고 뭐 잠그고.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예. 자, 요거는 미션 방지. 요거는 내려갈 때 아주 천천히 내려가는 거고요. 뭐 여기 음성, 내비, 뭐 핸들 열선, 뭐 블루투스 기능 있고, 여기 이거는 요 앞에 옵션, 이렇게, 이렇게 요거 있고, 연비 뭐 있고, 뭐 이건 또 앞에 전방 블랙박스, 저쪽 후방 블랙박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잭, 요거 잭 있고, 그리고 여기 통풍, 요 통풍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열선이고, 요건 통풍. 뭐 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있나? 요거 하이팩스 장착된 이거 룸밀러. 그 다음에 내려볼까? 여기는 없지. 요거 사륜, 이륜, 요거는 이제 빨리 달릴 때, 요건 이게 저속 아주 올라가기 힘들 때. 그러고 밖으로 나가보자. 아, 밖에 또 있다. <clears throat> 설명할게.
여기 카메라 있습니다. 여기 안 보이네. 하여튼 카메라 있고, 아, 여기 있습니다. 요게 참 좋아 저는. 방수 이중으로 방수 돼 갖고, 잭 있고, 요거는 고리, 저 앞에도 고리, 양쪽 고리, 여기도 고리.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견인고리도 있어요. 견인고리. 요게 여기 군형, 요거 견인고리. 아, 이게 또 여기 뒷자리 있죠. 뒷자리 보면은 여기 레바가 있어요. 뒷자리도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제껴집니다. 여기 조그마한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요거 뭐 밖에 바람 넣는 건데, 이렇게 요것도 들어가 있고 이러네요. 뒷자리 공간이 요만큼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다시 이렇게 올리면 돼요. 요거는 두 개입니다. 이거 요소수, 요소수도 넣고, 요소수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 경유 넣고, 네, 이렇게. 그리고 차가 아주 산에 다니기는 기가 막힙니다. 여기 또 견인고리. 자, 야, 이거 견인고리입니다. 이거. 이것도 예쁘잖아. 이거. 이거. 자, 앞에서 보면 이거 이쁘더라고요. 이게. 이거 뭐 라이트는 뭐 LED인지 LED인가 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거는 뭐냐, 이것도 LED인가. 하여튼 제가 차를 타본 결과 어우, 뭐 뭐야 저거, 승차감도 괜찮고, 트럭이잖아요. 트럭. 이거 픽업 트럭인데도 뭐 짐도 엄청나게 싣고, 뭐 뒷자리도 넓습니다, 이렇게. 예. 요거 약간 앞에 사람이 약간만 이제 앞으로 당겨주면 뒷사람도 엄청 편하게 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넓잖아요. 쫙 약간만 당겨주면은, 예, 앞사람도 편하고 뒷사람도 편하게 다닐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위에 저거 불 다 들어오고, 요것도 또 달려나오고, 요것도 달려나오더라고. 이거 이뻐, 요것도. 하여튼 제 오래된 제 차가 뭐야, 카이런이었는데, 그거는 폐차했습니다. 예, 폐차. 예, 그리고 이렇게 하나 장만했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예, 산에 다니기는 조금 새 차인데, 예? 산에 다니기 새 차인데, 그래도 뭐 언젠가 헌차 되잖아요. 예, 그래서 밑에 뭐 코팅, 예, 코팅은 제가 했어요. 예, 산에 끌고 다닐 거냐, 녹이 빨리 쓰니까 하부 코팅은 했어요. 제가 언더 코팅이라고 그건 했고, 껍데기 한번 벗겨볼까? 이건 나중에 벗겨야겠다. 우리 저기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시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다들 힘내시고 항상 파이팅입니다. 아셨죠? 예. 마스크 뭐 잘 이렇게 쓰고 다니시고, 손도 깨끗하게 자주 닦아주시고, 항상 아프지 마시고, 아셨죠? 제가 또 다음에 또 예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거 빠꾸야, 빠꾸. 이게, 야, 이거 하나, 이거는 되게 기가 막힙니다. 이거 빠꾸. 빠꾸 하면은 아주 엄청 선명합니다, 진짜. 이게 몇 인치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구가 하여튼 큰데, 보세요. 여기 선명하게 이렇게 나와요. 아주 환해, 엄청 환해. 넓고 시야도 이게 환합니다. 요거 하나는 마음에 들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뜨고, 저 장화가 딱 보이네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다음에 뵙겠습니다. 충떡!